글자 모양과 문단 모양을 바꾸고 그림을 삽입하고 편집하는 연습 문제를 실행하여 보겠습니다. 제목 부분에 대해서 글자와 문단 모양을 실행하여 보도록 할게요. 시무식 식순을 블럭을 잡아도 좋고 클릭을 3번 하여서 한 번에 엔터 친 단위로 블럭을 잡아도 됩니다. 블럭을 잡고 난 뒤에 글꼴을 함초롱 돋움으로 변경하고요. 저처럼 이렇게 타이핑을 해도 좋고 리스트에서 골라 사용해도 괜찮습니다. 35를 입력하여서 글꼴 포인트를 좀 늘렸습니다. 또는 크게 하거나 작게 하는 글자 크기를 변경하는 아이콘으로서 작업하셔도 괜찮겠죠. 글자 색을 흰색으로 변경하고 난 뒤에 가운데 정렬을 이용하여서 도형에 정확하게 가운데 들어갈 수 있도록 하고요. 그리고 글꼴이 조금 얇은 것 같으니까 진하게 컨트롤 B라고 하는 단축키를 사용하셔도 되는데 진하게 버튼을 눌러서 글자의 제목을 조금 더 두껍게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개회선언부터 폐회까지 블럭을 잡아서 본문의 내용을 편집하려 하는데요. 선택하고 Shift 눌러서 블럭 잡으셔도 되고 첫 번째 선택한 다음에 Shift 키 눌러서 아래쪽 방향키로 내려가도 되겠죠. 자, 블럭을 잡고 난 뒤에 글꼴에 대하여서는 손을 대지 않고 문단에 대하여서만 작업을 하도록 할게요. 자, 문단의 왼쪽 여백 Alt T라고 하는 문단 모양을 들어가서 왼쪽 여백을 60으로 주고 줄과 줄 사이의 간격 조정을 240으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240% 하게 되면 엔터를 한번 치고 조금 더 띄어진 효과가 나겠죠. 자, 이렇게 하시게 되면 보시는 것처럼 이 사이사이 사이 간격이 만들어졌는데요. 여기다 1번, 2번, 3번이라고 하는 번호를 자동으로 붙이기 위하여서 서식을 선택하고 오른쪽 끝에 탭에 보시면은 번호를 붙일 수 있는 1, 2, 3이 있습니다. 그래서 1, 2, 3번을 눌러도 되고 왼쪽 개요에 있는 이 부분에서 위쪽에 1이라고 되어 있는 파트를 선택하셔서 작업하셔야 됩니다. 이거는 개요 작업할 때 쓰는 거긴 하지만 그냥 맨 위에 하나만 하셔도 상관은 없습니다. 그래서 보시는 것처럼 1번부터 10번까지 되어 있고 저희 복습하는 김에 잊어버리지 않으셨는지 볼까요? 엔터를 치면 이렇게 번호가 자동으로 나타나지만 Shift Enter를 쳐주시게 되면 번호가 나오지 않고 글머리 기호 없이 문단이 분리되는 강제 줄 분리 개념도 있었습니다. 그림을 넣어서 마무리하도록 할게요.
이미지 3 파일을 넣을 건데요. 이미지를 새로 넣을 때는 입력의 그림을 하여도 좋고 컨트롤 N 눌러주고 I자를 눌러도 되죠. 컨트롤 키를 누른 상태에서 N자를 누르고 있고, 자, 눌렀다 떼고 I자를 눌렀다 떼시면 됩니다. 그 중에 이미지 3.png라고 하는 파일을 더블 클릭해서 삽입하고 난 뒤에 이 그림을 더블 클릭하고 글자처럼 취급을 없애주고 글 뒤로 보내도록 할게요. 설정 버튼을 선택하였습니다. 여기 하지 않고 위쪽에 있는 그림 탭에서 이 부분에서 작업하여도 됐죠. 색조 조정을 좀 진행하여서, 자, 이거 위치는 조정하여 주시면 되고 색조 조정을 선택하도록 하겠습니다. 색조 조정에서 워터마크를 선택하여서 색상값을 좀 작게 하시고 난 다음에 크기를 조정하시는데 Shift 누르고 키보드 방향키로서 조정하여 주셔도 되고 또는 마우스로서 크기를 조정하여 됩니다. 이렇게 하셔서 마무리하시면 되겠습니다.